안녕하세요. 미디어 리포트의 VJ 박정민입니다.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드라마를 보고 계신가요? 저는 요즘 인기 드라마 응답하라 1988을 보고 있는데요. 응답하라 1988은 1988년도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부모님들에게는 향수를 일으키고 류준열이나 박보검 등 잘생긴 배우들이 등장해서 우리에게는 설렘을 일으키고 있죠. 극중 덕선이는 택이와 정환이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부러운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렇다면 미디어인들이 만약에 덕선이가 된다면 어떤 캐릭터를 남편으로 삼을지 궁금하네요. 한번 알아볼까요?
제가 만약에 덕선이라면 정환이를 남편 캐릭터로 선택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말 한마디 툭 던지는데 은근히 챙겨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만약 저한테 그랬으면 되게 설렜을 것 같아요.
네, 저는 응답하라 1998 제가 해리라면 저는 택이를 남편으로 선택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다들 류정환, 류정환 하면서 그 캐릭터가 조금 더 멋있고 뭐 성격이 더 좋다고들 하는데 저는 좀 택이가 조금 더 이렇게 모성애를 일으키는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정감이 가고 마음이 쓰이게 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서 그쪽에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택이를 선택할 것 같아요.
제가 만약 덕선이라면 저는 남편으로 정환이를 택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솔직히 그 박보검 씨 얼굴 보고 조금 많이 고민할 것 같은데 둘 사이에서. 근데 그 원래 못생긴 남자한테 빠지면 답이 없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덕선이의 그 츤데레적인 그 모습에 빠져서 못 빠져나오지 않을까요?
제가 응팔의 덕선이라면 저는 정환이를 남편으로 고를 것 같은데요. 그 이유는 극 중에서 정환이가 덕선이를 되게 챙겨주는 부분이 많아요. 예를 들면 뭐 버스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덕선이가 넘어지라고 하는데 그 뒤에서 슬쩍 다가와가지고 뭐 보호해준다든지 아니면은 덕선이가 우산 안 챙겨왔는데 뭐 챙겨준다든지 이런 행동들을, 배려 깊은 행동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여기서 정환이의 매력이 가장 증폭되는 포인트는 정환이가 그거를 겉으로 티를 잘 안 내고 알게 모르게 이렇게 잘 도와주거나 챙겨주는 점에 있어서 정환이의 매력이 가장 부각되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약간 츤데레 같은 정환이의 매력에 좀 빠져있는 상태라서 <laughs> 지금 그래서 만약에 제가 덕선이라면 정환이를 남편으로 고르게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덕선이라면 저는 택이요. 왜냐하면 택이는 외모도 귀엽고 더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덕선이랑 같이 아웅다웅하는 모습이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.
제가 만약에 해리라면 저는 류준열을 선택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단은 뭔가 택이보다 더 남자 같고 택이는 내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류준열은 나를 보호해줄 것 같아서요.
우린 얼마나.